할렐루야. 벌써 토요일입니다. 모두들 건강을 잘 관리하시고 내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칠 절 말씀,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탐욕, 탐심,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렇게 표현하는 말씀이 있는데, 결과적 인간의 그 속에는 끝없는 욕심이 꿈틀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너는 알 것 없이 모든 인간들은 탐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하나님의 성령으로 탐욕을 갖다 억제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처복종시키는 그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일 뿐이지, 모두들 인간의 내면 속에는 교만성과 탐욕성과 이런 것이 끊임없이 마치 저 밑에서 솟아나오는 물처럼 그냥 콸콸콸콸 그런 솟아나게 되어 있는 것이 인간의 모습들입니다. 겉으로 뭐 다 어떤 사람은 교양으로 포장하고 어떤 사람은 지성으로 포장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람의 모습은 감추고 포장하지만은 근본적 내면은 전부 다 인간들은 다 욕망으로 가득 차 있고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인간들의 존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런 탐욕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날마다 바울처럼 날마다 나를 쳐 복종시킨다. 샌드백 치듯이 말이죠. 아, 날마다 자기를 갖다 쳐서 복종시킨다. 이 바울의 그 날마다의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바울들, 바울이 뭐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도 아니고 우리와 똑같이 똑같은 성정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바울이 가시 없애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육체의 가시를 없어 기도했지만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만일에 너도 사람인데 네게 만일 이런 찌른 가시가 없다면 너도 너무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자고하고 교만하여 넘어질 가능 위험이 있다. 그래서 너는 차라리 이 가시를 가지고 겸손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은혜가 유지되는 유일한 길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셨죠. 그래서 탐욕이 지혜자를, 아주 지혜로웠던 사람들도 어느 순간 그만 이상하게 되어버린 사람이 있는데 이 욕망을 갖다가 절제하지 못한 결과로 그렇게 참 이상하게 되어버리죠. 한때는 정말로 모든 사람이 추앙을 받고 존경을 받는 사람이 어느 순간 이 탐욕을 억제하지 못해가지고 그것이 권력욕이든지 명예욕이든지 물질욕이든지 간에 그 욕망에 사로잡혀 욕망이 노예되고 더럽게 짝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 속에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탐욕이 있으니까 뭐 뇌물을 추구하게 되고 그 뇌물을 어 먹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중에는 아주 그 인격 전체가 더러워지는 어, 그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뭐 어, 날마다 날마다 이 인터넷이나 무슨 뭐 매스컴이나 뉴스 화면을 장식하는 것 전부 다 탐욕을 억제하지 못해서 뇌물을 먹다가 예, 아주 지체 높은 사람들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우리는 내가 정당하게 노력해서 얻은 소득 그 외에는 일체 우리는 탐내지 말아요. 이것이 건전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일용할 주신 것, 일용할 양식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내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 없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언제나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날마다 처복종시키는 그런 귀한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루를 살 때에 언제나 내 자신을 처복종시키는 바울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언제나 진정한 영적 자유함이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네 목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너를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